어머니께서 한 10일 전인가 욕창이 왔어요. 제가 욕창에 대한 경험이 없었다면 그 조그만 빨간 그 기운이 욕창인지를 아마 몰랐을 겁니다. 근데 그것이 옆으로 잘 때 좀 눌려가지고 피가 좀 안 통하면 빨갛게 될 수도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한 3년 전 이야기인데요. 그런데 그게 하루 만에 욕창이 시작되는데요. 이건 정말 걷잡을 수 없었어요. 다행히 그때는 집에서 있던 때가 아니고 병원에서 입원할 때 그렇게 욕창이 발생해 가지고 의료진도 의료진이지만은 온 가족들이 교대 근무하면서 그 욕창 일지를 썼어요. 저희 가족들은 욕창 일지. 욕창 일지라는 게 뭔 거니, 보통 부모님께서 이렇게 병원에 입원을 하면 자식 한 분이 다 돌볼 수는 없잖아요. 여러 가족들이 돌아가면서 아마 근무를 쓰게 될 겁니다. 저희 가족은 제 형하고 나하고 우리 동생하고 세 명이 근무를 섰는데, 보통 이렇게 병원에서 일하고 가족 간에 근무교대 하다 보면 지치고 피곤하고 또 자기도 다 사회활동하고 가족이 있기 때문에 얼른 집으로 가려고 해요. 그렇다 보면 환자, 다시 말해서 어머님에 대한 그 병상 정보가 후임자에게 인수인계가 안 돼요. 그래버리면 갈수록 사태가 심각해집니다. 병원에서야 당연히 질병에 대한 그 정보를 병원이 알아서 하죠. 근데 이 욕창이란 것은 병원에 맡겨가지고는 안 되고 환자를 보호하는 보호자들께서 체위 변경을 잘 해줘야 되고요. 또 부득이 환부에 닿게끔 눕거나 앉을 때도 세심하게 배려를 해서 최대한 압박이 덜 가게 이렇게 앉혀야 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후임자에게 전달을 해줘야 돼요.
저희들은 그걸 철저히 했죠. 그 욕창 일지를 써가지고 욕창 일지의 기본은 적어도 1시간 반마다 체위 변경을 해주는 겁니다. 체위란 것이 지금 어머님 저 앉아 계십니다만 저렇게 중앙으로 누운 경우, 오른쪽으로 누운 경우, 왼쪽으로 누운 경우 세 가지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때 제 어머님은 왼쪽 그 뭐죠? 왼쪽 엉덩이뼈, 관절, 고관절이라 그러나요? 그 뭐라 그럽니까? 엉덩이뼈. 거기에 왔어요. 왼쪽에. 그래가지고 그쪽이 이렇게 불구스럽게 하면서 피부가 이렇게 짓물러질 때 그때 저희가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우측으로는 전혀 앉히지 않았어요. 우측으로는. 그리고 이제 그 병원에서 그 정도 욕창이 진행이 되면은 하루에 뭐 두 번씩 소독을 해준다거나 욕창 부위에 그 스폰지 같은 것을 붙여줘요. 소독도 해주고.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게 거기를 이렇게 건드려서는 안 돼요. 그래서 소독을 많이 하고 약도 바르고, 그다음에 그쪽으로 전혀 이렇게 눕히지 않았죠. 그리고 한 달 반 만에 그 욕창을 잡았습니다. 그러다가 그때 제가 병원에 한 100일 정도 입원했었는데요. 우측에 또 욕창이 온 거예요. 우측에 이제. 그때는 얼른 잡았죠. 이제 저희가. 얼른 잡았어요. 이 형제간끼리 금옥이 하면서 욕창 일지를 보면은, 아, 어머님이 내가 근무 아닐 때 어떻게 왼쪽으로 몇 시에 눕고 오른쪽으로 몇 시에 눕고 이렇게 했구나, 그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물은 몇 시에 드시고 화장실 몇 시에 갔고 물은 어느 정도 드시고 식사는 어느 정도 하시고 잠은 몇 시간 주무시고, 이런 정보를 다 이렇게 알면서 새로의 근무를 임하기 때문에 훨씬 그 판단이 좋죠. 하여튼간 그 우측에 욕창 온 곳은 바로 잡았어요. 그때도. 근데 지금 10일 전에 왼쪽에 또 왔어요. 전에 왔던 환부에 또 욕창이 왔어요.
사실 저는 몰랐어요. 그리고 욕창만큼 이제 자신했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또 불구스레 있더라고요. 예전에 한번 욕창이 왔다 간 데는 피부가 까맣습니다. 제 어머님 지금 왼쪽 오른쪽은 까매요. 그래서 욕창이 나온 부분이 까맣고 딱딱하게 좀 굳어 있어요. 그 부분이. 그런데 그 딱딱한 부분이 흐물흐물하면서 빨갛게 돼 있더라고요. 이건 굉장히 위험한 순간이거든요. 10일 전에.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제가 왼쪽에 눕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10일 동안 욕창이 낫지 않는 거예요. 10일 동안. 욕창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10일이 지나도록 왼쪽에 눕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 빨간 기운이 가시지 않고 있어요. 제가 조금 늦게 발견했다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나이 드신 분이 병원에 입원하면 본래의 질병으로 돌아가신 경우도 있지만 욕창으로 돌아가신 경우도 많다고 저는 들었고, 실제적으로 제 가까운 친구분 어머님도 두 분이나 욕창으로 돌아가셨거든요. 그리고 욕창이 오면은 사실상 간호하신 분들이 피곤합니다. 왜? 자주 체위변경을 해줘야 되니까. 그리고 꼬리뼈 부분에 욕창이 온 경우에는 참 식사하기도 힘들어요. 아주 불편합니다. 가족요양 하시는 분들, 사실 저는 체위변경을 자주 해드리는 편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왼쪽에 다시 욕창이 왔다는 것이 아마 어머님 지금 혈액순환이 잘 안 되신 것 같아요. 똑같이 1시간 반마다 이렇게 체위변경을 해드리는데 어떤 경우는 무난하고 어떤 경우는 거기에 약간 욕창기가 오고 이렇다 이 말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입원해 가지고 나오신 이후로 어머님의 그 저항력과 체력이 상당히 저하되어 있어요. 지금 저는 그런 인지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욕창도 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이제 제가 혼자 24시간 가족 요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욕창 일지는 쓸 필요는 없죠. 제가 모든 정보를 알고 있으니까.
지금 이 자세가 굉장히 좋아요. 현재 상태로 봐서는. 전에도 약간 제가 언급한 바 있습니다만 이게 지금 대형 큰 방석이에요. 이게 엄청 큰 방석이에요. 이건 인터넷 보시면 있습니다. 저게 있음으로 해서 저렇게 45도 각도로 주무실 수가 있어요. 이제 엉덩이를 뒤로 당기면 이게 60도까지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식사 직후에는 60도로 제가 어머니를 앉힙니다. 그래서 60도에서 한 1시간 정도 있다가 그때 어머님이 이제 주무시려고 하거나 주무시면 저 큰 방석을 빼죠. 빼가지고 빼고 이제 베개만, 이 베개만 눕힌 상태에서 다시 옆으로 누입니다. 어머님 허리가 굽었기 때문에 반드시 눕지를 못해요. 옆으로만 눕습니다. 그래서 밤중에 주무실 때는 주무시기 초기에는 이 자세로 해서 최소 1시간이나 2시간 이렇게 주무시기 하고, 그 다음에 우측, 왼쪽 이렇게 하면은 한 6시간 정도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두세 시간마다 이렇게 체위변경 해줘도 될 것 같아요. 다만 체질에 따라 틀리니까 약간 좀 저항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아마 1시간 반마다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아니면 1시간마다 해드리든지. 욕창은 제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마칩니다.